자, 80페이지에 558번부터 보면은 ABCD가 나타내는 수를 이렇게 했을 때 A 빼기 B 더하기 C 빼기 D의 값을 구해라. 일단 A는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3의 딱 가운데니까 동해야, 얘는 뭐라고 하면 될까?
그러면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3.5. 그러면은 분수로는 뭘까?
마이너스 10분의 35.
5를 약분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2분의 7. 자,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딱 마이너스 2죠. 그래서 B는 그냥 마이너스 2고요. 자, 그 다음에 C를 지원아, C를 어떻게 찾아야 돼?
C요? C는
일단 대분수로 먼저 표현을 해본다면,
마이너스 3분의
대분수로 먼저
1과 3분의 1,
1과, 그렇지, 1과 3분의 1이니까 그럼 가분수로 바꾸면
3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맞죠? 그 다음에 주원아, D는 뭐야?
3분의 2.
그쵸? 이거 3분의 2죠. 자, 이렇게 다 표현할 수 있고, 그럼 얘네를 가지고 A 빼기 B 더하기 C 빼기 D 하라 그랬으니까 A가 마이너스 2분의 7, 그 다음에 빼기 B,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 다음 플러스 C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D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요거를 계산할 때 주은아, 뭐부터 계산하면 좀 좋을까?
분배
분배 법칙, 그러니까 부호만 그럼 좀 맞춰 놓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플러스 2, 요거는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2인데, 자, 요 상태에서 뭐부터 하는 게 좋을까? 그러니까 통분을 할 건데 그 식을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어떤 거 두 개를 먼저 계산하면 좀 편하겠다 이런 생각 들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지. 무작정 앞에서부터 계산하지 말고 전체를 쓱 보면 얘네 둘이 계산하면 편할 것 같잖아. 얘네 둘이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3분의 1
그러니까 마이너스 2지. 그러면은 얘랑 이 앞에 있는 건 어떻게 돼?
없어요.
지워져 버리네. 그럼 그냥 답이 뭐야?
마이너스 2.
그렇지. 그래서 무작정 처음부터 계산하지 마시고 하나씩 보면서 어떻게 계산하는 게 편할까 생각해가지고 계산해주면 좋겠죠? 마이너스 2분의 7이 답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559번으로 가서 두 정수 AB에 대해서 A가 B보다 작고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 8이고 AB의 절대값에 AB 더해서 절대값 씌운 게 2다. 자, 그러면은 요거부터 생각해 봅시다. 일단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8이 되는 조합을 생각해 보자. 곱해서 마이너스 8. 시원아, 뭐가 있을까? 곱해서 마이너스 8.
1이랑 8, 1이랑 8,
어떤 거? 1이랑 8. 근데 부호가?
1,
근데 지금 우리가 A가 B보다 커야 되니까 항상 작은 것을 앞에다 준다고 생각하자. 그럼 마이너스 1이랑 8 요럴 수 있고요. 또 뭐일 수 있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요거 좀 규칙대로 마이너스 2하고 4일 수 있죠. 또 뭐일 수 있죠?
마이너스 4랑 2,
마이너스 4하고 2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8하고 1.
마이너스 8하고 1일 수 있지, 그치? 요렇게. 자, 이것이 이제 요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정수들의 조합인데, 이 중에서 도현아, a 더하기 b의 절대값이 2다. 이것까지 만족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
까지 마이너스 2,4랑 마이너스 4,1.
두 가지가 있겠죠. 누구랑 누구? 요거랑, 그치. 요렇게 두 가지가 이 세 번째 조건까지 만족을 하겠지, 그치? 그러면 그때 a 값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a 값이면 앞에 있는 애잖아요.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6하고. 지원아, 답이 뭐다?
답은 모르겠어요.
정답.
마이너스
마이너스?
4, 아니, 마이너스
너는 손바닥 맞아야 돼, 이거는. 다 풀어놔놓고 지금 마지막 답만 물어봤는데 그 왜 만지작거리고 있어?
네.
망가진 건데.
이거요?
치워, 치워놔.
네.
나중에. <clears throat> 자, a 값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4를 합쳐서 마이너스 6이 답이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560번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요거 아까 지우가 맞췄잖아, 그지? 아닌가? 맞나? 그치? 자, 지우야 해보자. 이거 어떻게 풀었어?
N이 홀수니까 1 더하면 짝수가 되고
그치. 일단은 저 위에 있는 숫자들의 홀짝이 중요하니까 얘부터. 얘는 무슨 수다?
짝수.
얘는 짝수다. 그치? n이 홀수기 때문에 얘는 짝수고, 그 다음에 얘는 뭐다?
홀수요.
얘는 홀수죠. 홀수고, 그 다음에 얘는
짝수요.
다시 짝수고, 그리고 얘는 다시
홀수요.
홀수고, 그치? 요거가 반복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1의 짝수 제곱이니까 요 부분이 뭐예요? 요렇게가 여기까지가?
플러스 2.
그렇지. 마이너스 1의 짝수 제곱이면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요, 요렇게는
마이너스 2.
요거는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는, 아이고,
플러스 1,
요렇게는 다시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지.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앞에 붙어있는 요거 부호들까지 같이 생각을 하면은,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되고요. 여기는 뭐라고 써야 돼?
플러스
그지? 요 마이너스에다가 요 마이너스 합쳐지니까 플러스 1로 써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플러스 1, 그 다음에는 플러스 1 이렇게 써야 되겠지, 그치?
플러스 1, 플러스 1,
차근차근 부호를 따져보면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앞에 두 개 지워지니까 답은 뭐가 된다?
2요.
2가 되겠죠? 이렇게 부호를 따지면 됩니다. 동해야, 마이너스 1에 홀수 거듭제곱을 하면 무조건 뭐다?
홀수 마이너스 1의 홀수.
에어컨이 왜 자꾸 중간에 꺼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의지가
얼마라고 동해야?
마이너스
예를 들어 마이너스 1에 뭐 999제곱을 했어.
네.
뭐게?
마이너스 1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 홀수 거듭제곱을 하면 그냥 마이너스 1이죠? 그죠? 짝수 거듭제곱을 하면 플러스 1이지?
플러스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거는 얘가 얼마냐 보다는 얘가 짝수냐 홀수냐 그것만 알면 되는 거죠. 그죠? 그걸 가지고 푼 문제고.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561번 이건 주원이가 한번 풀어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15인 정사각형에서 가로의 길이는 20% 줄이고 세로의 길이는 30% 늘렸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원래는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었는데 가로를 20% 줄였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은 가로는 조금 짧아지고 세로는 좀 길어질 테니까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 원래 주원아 여기가 15였잖아. 그지? 그러면 거기서 20%를 줄였다라는 얘기는 가로의 길이가 얼마가 됐다라는 얘기일까? 우리 20% 감소 그러면은 15에다가 얼마 곱하면 되죠?
분의 80.
그지? 1 마이너스 100분의 20을 곱하잖아. 그치? 기억나죠? 그죠? 요게 새로운 가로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자, 100분의, 1 마이너스 100분의 20이지. 그치? 그러면은 15에다가 5분의 4 곱하는 거 아닌가? 요게 계산하면 5분의 4 아닌가? 맞아요? 100분의 80이니까. 그지? 5분의 4. 그럼 15 곱하기 5분의 4 하면 얼마?
12.
12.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 여기는 12로 바뀌었네. 그 다음에 세로도 원래 15였는데 세로는 어떻게 한다 그랬냐면 30%를 늘린다 그랬잖아. 그지? 그럼 요거는 원래 세로의 길이인 15에다가 뭘 곱해주면 돼요?
100분의 130.
그쵸? 그것은 1 플러스 뭐라고 쓸 수 있다?
100분의 100 네. 30.
요렇게 쓸 수 있지. 요게 30% 늘렸을 때지. 그러면은 이게 10분의 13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15 곱하기 10분의 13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 약분하면은 요게 3 되고 요게 2 되잖아. 그래서 뭘까?
2분의 9.
2분의 9가 되겠네. 아, 10분의 13이지. 10분의 13. 그럼 2분의 몇이 될까?
39.
39가 되겠지. 2분의 39. 그래서 여기 새로운 세로의 길이 요거는 2분의 39가 되겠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답은 어떻게 찾으면 돼요?
2분의 39 곱하기 10.
그쵸. 이 둘이 곱하면 되죠. 그죠? 빨간 숫자끼리 곱하면 돼. 둘이 곱해봤더니 얼마 나왔었냐면 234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나왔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62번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562번으로 가서 요거는 하나씩 계산해 봅시다.
지원이가
<clears throat>
지원이가 지금
첫 번째 계산은 주은이가 한번 해볼게요. A 찾는 거. 자, 이거 뭐부터 할까, 주은아?
저거 저거 제곱
거듭제곱, 그치? 거듭제곱. 그래서 요 부분을 계산하면 뭐예요? 요렇게.
16분의
1 마이너스 16분의 9라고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나누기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8
곱하기로 뒤집어 버릴게요. 그러면 뭐다?
마이너스 10분의 8
그치? 이렇게 되고, 그리고 저 끝에 있는 나누기 2분의 1도 미리 어떻게 해놓을까?
곱하기
곱하기 2로 바꿔놓으면 좋겠지, 그치? 자, 그럼 그 다음 계산 순서가 뭐예요?
여기 중괄호
중괄호 안에 있는 곱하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요 마이너스는 나중에 한다 라고 잘라내고 요만큼만 먼저 계산해봐. 요만큼만. 자, 요만큼을 계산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요 약분되지, 그지? 2 되고 요거는 3 되겠네, 이렇게. 그치? 그러면 요 초록색 박스 부분이 마이너스 2분의 3이지. 그지? 그러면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쓰면은 1 빼기 하고 여기가 뭐다?
S
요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곱하기 2가 있어. 자, 그럼 요거 풀풀로 바뀔 테니까 중괄호 안에가 얼마고?
2분의
2분의 5. 거기다 곱하기 2 했으니까 5 되겠네.
1
그치? 자, A는 5라고 찾았어요. 자, 그 다음에 B는 <clears throat> 동해가 한번 해봅시다. B는 자, 요거에서도 동해야 제일 처음 할 일이 뭘까?
마이너스
거듭제곱이지, 그지? 그럼 앞에 거 건드리지 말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중괄호도 건드리지 말고, 얘도 다 건드리지 말고, 자, 여기서부터 불러봐.
더하기 5분의 1
그지? 그 다음에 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거고요.
곱하기
자, 마이너스 2분의 1을 세제곱하면 뭐지?
마이너스 3분의 1
그렇지. 근데 곱하기로 바꿨으니까
마이너스 8.
그렇지. 자, 요렇게 썼어요. 그럼 그 다음 계산해야 될 부분이 어디야?
마이너스 가운데 곱하기.
그지? 곱하기가 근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그지?
네.
그럼 요렇게 세 개를 그냥 한 방에 곱해버리면 좋겠네, 그지?
네.
자, 그럼 요거 다 셋이 곱해버리면, 그러면 약분이 얘랑 얘랑 요렇게 한번 되고, 그럼 얘랑 얘랑 요렇게 하면 되겠죠?
네.
그럼 이 초록색 부분 다 합쳐서 뭐예요?
마이너스 3분의 2.
그렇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 그치? 자, 그래서 앞에서부터 쓰면은 마이너스 6분의 11 빼기 중괄호 안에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된 거지? 그치? 자, 그럼 요 둘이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3분의 5.
마이너스 3분의 5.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랑 얘가 갖고 있는 마이너스랑 합쳐지면은 플러스로 바뀌겠지? 플러스로 바뀌고, 자, 3분의 5인데 통분할 거니까 6분의 10 하면 되겠네, 그치? 그래서 뭐다 결국?
마이너스 6분의 1.
오케이. 자, 그래서 5 찾았고요. 마이너스 6분의 1 찾았어요. 그럼 이 두 숫자 사이에 있는 정수를 찾는 거지? 그치? 요 두 숫자 사이에 있는 정수. 자, 그러면 도현아, 마이너스 6분의 1, 얘가 지금 마이너스 6분의 1이고 그 다음에 a가 5잖아, 그지?
네.
요 사이에 있는 정수니까 누굴 말할까?
0, 1, 2, 3, 4.
그렇지. 0, 1, 2, 3, 4까지 해서 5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0 빼먹으시면 안 돼요. 그죠? 0. 5개가 답이고, 내려갈게요. <clears throat> 563번으로 가서,
지원이요.
자, 이거는 시완이가 한번 풀어봅시다. 자, 여기서 시완아, 일단 주사위를 4개를 요 그림과 같이 이제 쌓아놨는데, 그때 주사위끼리 맞붙어 가려지는 면을 제외한 모든 면의 눈의 수의 합 중에 가장 큰 거, 가장 작은 거 그랬죠? 그죠? 그럼 먼저 가장 큰 거를 구한다고 생각해보자. 가장 큰 거.
그러면 요 주사위들 중에서 지금 얘를 1번 주사위, 얘를 2번 주사위, 얘를 3번 주사위, 그 다음에 지금 요 안 보이는 요 밑에 하나 있겠지. 1번 주사위 밑에 있는 1번 주사위 밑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주사위를 4번 주사위 이렇게 불렀을 때 일단 1번, 2번, 3번 주사위는 요렇게 포개져 가지고 숫자가 하나 무시된다 그랬잖아. 그 무시되는 숫자가 몇 개씩 있어요? 1, 2, 3번 주사위는?
개식.
한 개씩밖에 없죠. 그죠? 4번하고 만나는 그 한 면에 있는 숫자만 버려지는 거지. 근데 4번 주사위는 세 면이 지금 다른 주사위랑 만나고 있으니까 4번 주사위의 숫자 중에서는 3개가 버려지는 거지. 근데 우리는 가려지는 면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이 가장 컸으면 좋겠잖아. 그지? 그러면 가려지는 숫자들이 최대한 어때야 돼?
조금.
작은 숫자들이 가려지게 해야 되겠지. 그러면 당연히 1번, 2번, 3번 주사위는 어떤 숫자가 가려지게 하면 돼?
1
요것도 1번이 가려지게 하고 요것도 1번이 가려지게 하고 요것도 1번이 가려지게 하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요 4번 주사위랑 만나는 그 면에 숫자 1이 있도록 배치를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4번 주사위의 경우에는 세 면이 가려지잖아? 그럼 그 세 면에 어떤 숫자가 있는 게 최선이야?
1, 2, 3.
그렇지. 세 면에 1, 2, 3 요렇게 세 숫자가 있는 게 최선이죠. 그래야지 가장 작은 숫자들만 가려진 거지. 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준아, 1번 주사위에 지금 1이라는 숫자 하나 가려졌잖아. 그럼 이제 나머지 2, 3, 4, 5, 6 이렇게 5개의 숫자가 겉에 보일 거 아니야.
8.
그것들의 합이 얼마예요? 얼마? 얼마? 19? 맞나? 1, 2, 3, 4, 5, 6까지 다 더하면 얼만데?
15 아니에요?
응?
15 아니에요?
15라고? 1부터 6까지 다 더한다 그러면 그냥 그러니까 앞에 거 끝에 거 이렇게 하는 게 좀 쉽잖아.
21 아니에요?
1, 2, 3, 4, 5, 6 있지? 얼마야? 1부터 6까지 다 더하면 21이잖아. 근데 거기서 1 하나만 가려졌잖아. 20이야, 20. 그래서 1을 제외하고 나머지 숫자의 합이 20이 되는 거지. 나머지 숫자의 합이 20. 마찬가지로 그러면 2번 주사위도 1만 가려졌으니까 나머지 20 될 거고 3번 주사위도 1만 가려졌으니까 나머지 20 되겠지. 근데 4번 주사위는 1, 2, 3이 가려졌단 말이야. 그러면 나머지 숫자가 4, 5, 6이니까 4, 5, 6 더하면 얼마예요? 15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빨간 주사위만 나머지가 15가 된다. 자, 그러면 이제 A라는 요 숫자 A는 20을 3번 더하고 15를 더하는 거지. 그럼 얼마예요?
70,
75가 되겠네. 75. 자, 그럼 이제 거꾸로 생각해서 반대 경우 찾아봅시다. 가장 작은 값이 나오게 하는 경우. 자, 그러면 지우야, 가장 작은 값이 나오게 하려면 이번에는 가려지는 숫자가 최대한 어떻게 돼야 돼?
8,
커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자, 1, 2, 3번 주사위는 얼마가 가려지게 하면 돼? 6이 가려지게 하면 돼. 그치? 그래서 요거 6으로 바꿔주고요. 6. 요것도 6으로 바꿔주고요. 요것도 6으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이제 6을 제외하고 나머지들의 합이 얼마지?
15,
15, 15, 15가 되겠지. 그치? 15, 15, 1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4번 주사위는 큰 숫자 3개가 가려져야 되는 거니까 몇이 가려져야 돼? 4, 5, 6 이렇게 3개가 가려져야 되고, 그럼 나머지 숫자의 합이 얼마가 돼?
6이요.
6이 되겠네. 그치? 자, 따라서 가장 작은 조합을 만든 B는 15가 3개, 6이 하나. 그럼 얼마야?
51,
51 됐네요. 그럼 B-A는 얼마다?
마이너스 24.
그렇죠. 마이너스 붙이는 거 빼먹지 마시고 마이너스 14 이렇게 생각해보면 충분히 어떤 상황을 만들어야 될까 생각할 수 있죠. 자, 내려갑니다. 564번으로 가서 자, 요거는
주원이요. 주원이가 맞았습니다.
틀렸어.
도현이가 한번 해봅시다.
예.
자, 어떻게 해야 돼, 도현아?
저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하려면
누구랑 누구 사이의 거리?
저 마이너스 30분의 17이랑 마이너스 10분의 4.
요 사이의 거리, 그치?
네, 구하려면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했죠? 거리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요.
맞아요. 큰 수에 얘가 크지, 그나마. 요 놈에서 요 놈을 빼면 돼, 그치? 근데 요게 마이너스 30분의 9니까 요거에서 요거를 뺀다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는
30분의 9. 마이너스 아니 30분의 8.
요거 빼기 마이너스 30분의 17이잖아? 그럼 요 풀풀로 바뀌니까 얼마 될까?
네. 30분의 8.
30분의 8 이렇게 되겠네, 그지? 30분의 8. 자, 이럴 때는요, 약분을 안 시키고 가는 게 나아요. 어차피 계속 더하기 빼기 해야 되니까 그냥 30분의 8이야. 요 사이의 거리가 30분의 8이야.
네.
그럼 요게 30분의 8이면 그 30분의 8이라는 길이를 지금 4등분 했잖아. 4등분 했으니까 요 한 칸의 길이는 얼마야, 도현아?
한 칸의 길이 길이는 30분의 2죠.
그치. 얘를 4로 나눈 거니까 요 한 칸은 30분의 2겠지? 다 마찬가지. 여기도 30분의 2, 여기도 30분의 2, 다 이렇게 한 칸에 30분의 2씩 해가지고 네 조각으로 잘라졌어요. 근데 그 중에 우리는 M 찾고 싶어. M. 자, 여기 찾으려면은 요 점의 좌표는 얘한테 어떻게 하면 된다?
30분의 2를 더해요.
그치, 요거 한 번 더 해주면 되지. 그치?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그죠? 그럼 여기다 요거 더하면 얼마야?
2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0분의 15인데 여기까지 다 해놓고 약분을 시키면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n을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
얘는 마이너스 30분의 9에다가 빼기 30분의 1.
그쵸. 이번에는 요 점에서 왼쪽으로 30분의 2만큼 왔으니까 요 점의 좌표인 마이너스 30분의 9에서 얘를 빼면 되겠죠. 그죠? 30분의 2를 뺀다. 그래서 마이너스 30분의 9 빼기 30분의 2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래서 얼마 나와?
얼마 나오더라? 마이너스 30분의 12?
그렇지. 그러면 mn이 나타내는 숫자를 차례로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요게 m, 요게 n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Mn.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센 풀이는 요 한 페이지만 하고요. 이제 그 다음 단원이 100, 101, 102가 다음 시간까지 숙제입니다.
문자로 다.
101, 102 이렇게가 숙제. 자, 이제 베이직 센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